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연이TV 사연이에요. 오늘 로블록스의 잼못타에 해볼 거예요.
지금 당장 소주를 전자레인지에 돌려보.
여러분이 추천해주셔서 한번 해볼게요.
알람과 함께 일어나는 남자. 그런데 전등이 사람이죠.
전 이거는 처음이어서 페드로는 처음이에요.
계속해서 사람이 거울을 들고 있기도 하고 식탁과 의자, 조명까지 사람인데요. 하지만 아무런 죄책감도 없어 보이는 남자.
저 핸드폰에도 있는데
심지어 옷걸이까지 사람이죠.
핸드폰도 다음에 찍어볼게요.
그렇게 도로에서 택시를 기다리는데 택시까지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신호등까지 사람인데 다들 대단한 부자라도 되는 듯 하죠. 심지어 출입구는 물론 엘리베이터까지 사람이 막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다른 걸 추천해주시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쯤 되면 도대체 뭐하는 사람들일지 궁금한데 캐비넷 사람에게 옷을 맡기고 그가 향한 곳은
잠깐만요. 여러분이 잼못타를 추천해주셔서 한번 해보려고요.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한 발매트였죠.
그래서 지금은 한번 해볼 거예요.
모두가 도구처럼 사용되는 요즘의 사회를 비꼰 단편 영화였습니다. 알람과 함께 일어나는.
여러분은 깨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에 비밀 공간이 있다고 했는데 저는 그냥 여기로 갈래요. 저는 페드로는 초보고요.
레전드를 찍습니다.
태양의 돌을 잘라서 기타를 쳐보자.
핸드폰에서는 고수예요. 여기 비밀 공간 있고요.
아키네이터는 과연 지우개 똥도 알고 있을지.
이렇게
두 눈은 없죠.
가도 돼요.
만질 수 있고 먹을 수는 없어. 찌지야. 기계 아니죠. 물건 맞습니다.
차, 으차,
네모나지 않아요. 영어 아니고 금속 아니야. 얼음 아니에요.
차.
수신 아이 그 뭐야 아니에요. 역사 관련돼 있지 않고 데미안에 왜 나오니?
여러분이 다음에 급못타
뚜껑이 없습니다.
이런 거를 추천해주세요.
배송과 관련 없고 현재 팀은 왜 이러고 있어?
급식들을 먹게는 타워, 급못타 이런 거 다 깨볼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오늘은 다음에 돌아와서 저 파란색까지 가볼게요.
굴러갑니다. 축구와 관련 없어. 초록색 아니야. 물과 관련 없습니다. 지읒이 지우개똥 들어가죠? 어린 시절부터 알고 있습니다. 18세금 <laughs> 아 그런가? 그럴 겁니다. 더럽습니까? 예, 좀 더럽죠?
그러면 안녕.
똥 나올 것 같은데? 지우개똥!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결국 주인이 죽어버린 뒤 버리고 떠납니다.